V A C A T I O N. In the summer sun. Put away the books, we're out of school. The weather's warm, but we'll play it cool.
먹던다.
We're on vacation, having lots of fun.
이런 방갈로 같은 거를 예약해서 바베큐를 먹는 거래요. 너무 쾌적해. 너무 깔끔해. 뷰가 너무 좋아. 에어컨도 빵빵하고 대박인데? 좀 닫아둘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역시 춘천이라 닭갈비 <laughs> 필수.
아,
한돈 모듬에다가 뭘 하나 추가하자.
그래. 삼백 그램밖에 안 돼.
어.
아, 좋다.
뭐 마셔?
그때 뭐지 얼굴 안 나와서 좀 서운했어.
서운했어.
<laughs>
<laughs> 고기가 고기가 나오기 전에 고기가 나오기 전에 춘천 친구에게 닭갈비 토크를 들어볼 건데요.
혹시나 부끄럽게 할까 봐.
<laughs> 과연 춘천 사람은 닭갈비를 어디서 먹나?
내가 첫 번째 생각했던 거는 부산의 돼지국밥집이 각자 동네 맛집이 있는 것처럼
아, 그치.
집과 가까운
어
아, 아니지.
맛집이다.
어디서 먹냐부터 하는 게 아니라 왜 춘천에 닭갈비가 유명해졌냐부터야.
응. 아, 왜 닭이
어, 나 알고 싶어.
왜 유명해졌냐면
<laughs> 알쓸 알쓸 진짜.
그냥 이쪽에 양계장 이런 게 많았대.
아,
옛날부터.
아,
그래서 뭐 닭, 오리고기 이런 것도 되게 유명하고 이쪽에.
아,
있는 데는 이제 로컬 분들은 일 점 오 닭갈비가 보통 제일 원조고 거기서 만든 소스로 다른 집들도 다 쓴다고 하더라고.
아, 들어봤다. 아, 일 점 오 닭갈비.
음.
거기서 만든 소스를 다 그냥 판다고 딴 데로?
거기 그냥 거기서 만든 거를 여기는 다 쓴다고 하더라고.
음, 약간 그거네.
오.
원두
어디에다가
어,
공급처 같은.
그러네.
근데 약간 숯불도 있고 철판도 있잖아.
그치. 어. 근데 이제
난 철판이 더 좋은데.
나도.
좋아.
원조.
어, 철판
철판이 보통 원자 원조라고 하더라고.
그래. 그래서 너가 가는 맛집은 어디야?
일 점 오 닭갈비도 가고 그리고 일단 닭갈비를 거의 안 먹는데
하고.
아,
진짜 춘천 사람 같다.
아 근데 손님이 손님이 올 땐 먹어야 될 거
막상 안 먹는 거지. 손님 올
손님 손님
아니야.
때만.
오면 사한다.
그럼 가장 최근에 닭갈비 언제 먹었어?
진짜 오래됐는데?
어제 이런 거 아니야?
진짜 오래됐는데?
손님이 없네.
<laughs> 손님.
<laughs> 우리 덕분에 내일 먹겠네.
어, 그런데 내일 간만에 닭갈비 한번 먹어.
그럼 내일 일 점 오? 음,
세 시, 나 다섯 시까지 다 매진이던데.
아,
그럼 너 미리 끊어놔야겠네.
어, 맞아. 어.
그래서 그거 내가 끊은 걸 안 타면 큰일 나.
아, 그거 뭐.
아,
한 시, 아, 배고파. 첫 끼여가지고.
아,
밥은 첫
그니까, 너무 배고파.
배고프다.
끼 아니야.
막상 보니까 엄청 배고프다.
근데 오빠는 아까 뭐 좀 먹었다?
난 난 두 번째 끼.
뭐?
혼자 아침 꼭 먹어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진짜? 아, 진짜?
난 아침에 소연이가 만들어준 빠니니 먹었어.
혼자 빵 먹었어.
아,
그 와중에 만들어주고 안 먹은 거야? 착하다, 진짜.
그, 어, 냉동 해놨던 거.
어머, 어머.
우리 집 냉동실 열면 어
아, 밀프렙이 늘 있으니까.
지도에 찍어놔야지.
나 저장 바로 해놨어.
인스타에 올라가잖아?
보통 댓글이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아, 인사 안 아, 지금.
여기 어, 정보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못 온다. 이제 우리 못 온다.
아, 말도 안 돼.
아,
어떤 생각이 들지? 정신승리인가? 어, 맛있다.
음.
맛있나 봐.
음. 맛있다.
음.
음.
몇 살인데? 음.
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안 그러면 막 못 알아듣고 딴소리 하니까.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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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걔네들이 회사까지 왔다. <laughs> 나랑 만나면 좋은 이유 열 가지를 써.
근데 그 사람도 뭐, 그 사람도 뭐 찍고 있나 보지 뭐.
미친 회사야. 뭐죠?
굉장히 최첨단 시스템.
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
자랑스러운 춘천.
야, 야, 춘천 완전 아이티 도시다.
테크놀로지 춘천.
<laughs> 아이티
일부러 이런 거 자랑하려고 여기로 데리고 온 건가?
<laughs>
비빔냉면. 아, 식초 넣는 거구나. 너?
응. 물이 있어서
맛깔지게 비벼봐.
걸어 먹자.
먹어봐.
음. 여기 진짜 오래 사신 분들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저 막국수는 맛은 잘 모르겠고 냉면이 더 맛있더라고요.
응. 아, 진짜?
역정 낸다 진짜.
아, 아, 역정.
무조건 막국수야?
음.
아.
진짜 딱 그거다. 네가 맛있는 거 어,
네가 마- 맛있는 제대로 안 먹어봐서 그렇나 이렇게? 너무 괜찮은데?
진짜.
깔끔하고 이런 애들도 되게 좋아 보이고.
말씀
호또마키도 있어. 감자술.
감자술.
미쳤어. 이미 엄청 많아.
아니, 이것도 이렇게 많으면서 손님워터를 세상에.
그니까.
수 있어.
헐.
그 예산이 정해져 있어.
아.
진로 와인이랑 얘는 신상? 신상 추아이. 이거는 우리 선물이래. 대박. 최고의 선물. 이거 뭔지 알아? 이 정체? 동환이 우리 친구비.
친구.
<laughs> 지금 친구비 한 번 낼 때 됐거든.
언제까지 내야 되냐?
어.
거하게 됐네.
아니, 이번 친구비.
어.
<laughs> 이번 친구.
이천이십오 년.
어.
녹음지 않네. 아니, 술을 그니까.
야, 근데 올해는 좀 늦었다. <laughs> 친구비가 좀 늦었다.
원래 그래도 상반기에 줘야지.
그러니까, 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땡땡주다.
대박인데?
물도 이만큼 먹기 힘들다니까.
근데 원래 물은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좋댔어. 물 쇼크 온댔어.
맞아. 바로 맞아.
이건 이건 슈퍼나?
<laughs> 알코올은 되고.
그러니까.
과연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개 좋아.
와, 진짜 포장도 했구나.
랜덤 선물.
어떻게 이렇게 딱 언니랑 나만 정확히
포장지에.
그러니까 성의 없는 것들아.
했는지.
저건 포장지에 포장한 건 아니잖아.
이거 내가 손으로 하나, 아 이거?
어.
그래도 나름 이렇게.
나 원래 포장 못해서 저렇게 한다 왜?
이거 심지어 산 거야, 이걸 위해서. 맞지?
오, 어, 맞아.
그리고 얘가 뒤에서 계속 봤어.
산 거지.
뭔지.
혹시 안 보여. 일단 온도가 아직 안 맞으니 조금만 따르겠습니다.
세상, 세상 이렇게 건전하게 놀아본 적이 얼마나
대학교 입학하고.
짠.
금방 시원해졌네?
응, 응. 잔 너가 가져온 거지?
아니, 여기 있어.
아니야? 아, 나 그래서 약간 악플 달까 말까.
당연히. 악플을
잔이 너무 화려하길래 약간 악플 달고 싶었는데 얘가 가져온 걸까?
어, 이 화려한 잔은.
그래도 물어봤네.
어, 물어봤어.
어, 악플 달기 전에.
상식이 있는 여자.
냅다 냅다 욕 욕부터 까.
어.
이제 그래도 사회화된.
아, 개웃겨. 나도 맨날 유튜브 하고 싶은데 이거 못 사서 안 한다고 아직.
응. 장비? 그때도 그랬잖아.
어, 아직까지 그러고 있어.
장류부터 사고 시작해야지.
그러니까. 근데
핸드폰으로 먼저 하고 나중에 사는 게 낫지.
맛있네.
근데 이게 있어야 딱 그 마음에 들 것 같고, 이렇게 프레임도 이렇게 찍, 찍게 잘 안 되잖아.
응.
근데 이거는 한 번에 이렇게 가. 내가 같이
할 수 없는 말. 하면서 이거 하면 안 돼.
아, 이거 쓰면 개웃겨. 그거 같이 들었는데 나는 뭐 D인가 C뿔 받고 그 둘이 커플인데 실, 실제 커플까지 되고 막 같이 막 와 막 둘이 막 A뿔 막 되고.
저의 선물의 힌트는요. <laughs> 내 선물의 힌트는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맞네요.
그리고 트렌드도 놓치지 않았다.
어, 둘 다 나, 내 맘에 든다.
아, 어, 이거 좋다. 나는 무엇보다 실용적인데 그래도 브랜드를 보면 다들 이렇게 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laughs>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엄청 트렌드가 많이 올라갔어.
핫해.
어, 핫해졌어.
올리브유 이런 거 아니야?
작년 하반기부터.
어, 핫해졌어. 그래서 근데 별로 실용적이진 않아.
아, 내 선물은 술을 좋아하고 둘일 때 빛을 발하는 그런 선물입니다.
나는 안 되겠다. 오늘 일정 중에 얘기가 좀 나왔던 그런 선물이.
오, 유자다, 유자.
공유자.
무조건 추어탕이지.
기대해주세요.
뭐야 이거?
음,
팝마트 이 종. 팝마트 피규어 이 종.
팝마트? 아트토이 이종.
오, 오,
아, 그치, 그치. 요새
요새
그렇지.
핫하지.
엄청 그거잖아.
응.
실용성은 없지. 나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진짜 열심히
옛날에 그 좋아했어 그런 거.
아, 잘
모았는데. <laughs>
우리 사무실에도 이제
갔네.
그, 그 뭐지?
꾸며야지.
그 쬐끄만한 엔젤 같은 거 뭐.
소닉
소니 엔젤?
아, 어.
엔젤.
아니 조그만 <laughs> 엔젤 같은 거.
<laughs> 건 또 어디야?
그 라부부.
제발 레어 나와라. 울트라 레어.
아,
아, 뭐야?
어, 누구 나왔어? 헐 귀여워.
어, 귀엽네?
누구야?
어, 저게 과연
사쿠라. 그 카드캡터 체리.
아,
아,
애프터눈 티.
귀여워.
아,
어, 어 귀여워.
어, 이거 엄청 귀엽네?
귀여워. 베이비 몰리.
개 귀여워, 이거는.
귀여워.
더 있는데?
뭐지? 어, 어,
어머, 세트인가 봐.
어,
어머, 어머.
와!
고양이. 헐, 귀여워.
같이 세트에서, 어, 귀여워, 진짜.
음,
아,
세트를 처음 봐서
어,
신기해.
너무 신기한데?
나도 신기해서 샀어. 어,
우와, 이거 너무, 좋- 와, 좋겠다.
우와.
잘 샀다.
우와.
헐.
귀엽다.
음.
미쳤다, 미쳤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와. 테디베어 모양이야.
어디에 산 거야?
향 확 난다.
어, 그니까.
어.
애플 시나몬? 뭐야? Apple grape?
애플 grape. 어.
오, 우와.
애플 그레이프. 뜨거운 물에 담가 놓으면 되는 거야?
음,
녹나봐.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그니까.
음,
오, 사무실에 놓고 먹으면 되겠다.
음, 너무 달달하고.
축하.
근데 이거 차로 먹었을 때 더 기대돼.
응.
음.
음,
음.
어, 근데 되게, 되게 좋다.
오, 잘 갔다.
음,
너무 좋다, 이거.
좋다. 아니, 이거 선물.
나도 신기해. 뭐지?
이거는 요즘에 호주와 미국에서 굉장히 핫한 텀블러인데.
어? 나 텀블러 필요했어.
어, 어, 그래?
오,
어, 나
오,
호주와 뉴,
지난주에
너무 귀여워.
이- 미국에서 핫한?
피티 끊어가지고 거기 가져갈 거 필요했거든.
어. 오, 이게,
사이즈 딱이다.
어, 아니, 왜 이렇게 잘 골랐대, 다들?
어.
어, 귀여워.
컬러가 좀 귀엽긴 한데.
오,
음, 괜찮아.
네.
와, 좋다. 아, 그러네, 귀엽다.
이게 생긴 게 되게 귀엽더라고.
어, 너무,
너무 예쁘다.
브랜, 브랜드가 뭐야?
너무 실용적이고 좋은데?
오, 오알라?
오알라, 어.
음,
우와, 근데 이거 뚜껑에 여기에 빨대가
오,
응, 응, 응.
아, 그,
이렇게 다 돌리면 안 새는 거야?
어, 고, 어, 아마도?
그렇겠지? 아, 너무
아,
눈치가 보고 있어.
아니, 뭔가 기능이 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건강을
아마. 감사합니다.
실용성도 좋고 좋은데?
챙기는, 어, 그러네.
네.
이건 진짜 실용적이다. 벌칙까지.
너랑 내가 아직 안 뽑은 건가?
아니야!
저는 좀 브랜드가 중요해서.
어.
와,
포장 일 등 오늘.
그니까.
내가 집에서 리본 달고 포장해.
세상에
야,
이야.
굉장히 보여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성이다, 정성. 정성이 브랜드지 뭐.
근데
약간 식품 같다.
야! 아!
언니한테 가서 다행이다.
어, 나 마음에 들어.
아,
아,
스타우브 미니.
스타우드.
오, 잘 갔네,
오.
어, 나 이거 나 갖고 싶었어.
이것도.
어, 내가 갖고 싶었는데 뭔가 어,
저의 마늘꽁피에서 먹은 맛이겠다.
와.
어, 딱
어,
어, 이거 나한테 너무 딱인데?
그렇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
저거 필요한 사람은 동환이나 소연이 둘 중 하나였다.
오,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게, 진짜 잘 갔네. 어,
어.
사실 딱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리스크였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왜?
어, 그럴 줄 알았어.
아, 이게 이거 아까 나 봤는데 여기, 여기 있던 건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잘 샀다.
야, 우리 난 우리 숙소에 이런 게 다 있네.
나도 아까 저거 봤어, 이상하게.
어,
내가 별로 숨길 생각을 안 했지,
아니, 근데 잘 쓸 것 같아.
맞아.
이거는.
우와.
그리고 이거는 생각을 못했어. 아, 우와.
어머, 어머, 어머.
나는 그게 음, 주면 이슬을 마셔야 한다.
고개가 멈추면.
퀄리티 뭐임?
야, 대박이야, 근데. 개 무서워.
아, 진짜 개무서워, 진짜로.
야, 이거, 오,
어.
이런 먹는
와,
미쳤다,
거야.
어머.
진짜.
아, 그 이거 너무 빨리
와,
어,
먹는데 이거?
그러네, 아.
어.
그니까 이거
숙성해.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음, 진짜
진짜 맛있다.
맞아 맞아.
맛있네?
자체가 맛있다, 살이.
달아.
음.
음.
참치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숙성이네.
소연이도 숙성회만 엄청 좋아하거든.
음.
만?
그래?
음,
나는 신기하다.
아, 활어 별로 안 좋아해?
음, 딱히? 음.
어.
어.
세 번 누를게, 세 번째
오케이.
아, 좋다, 좋다.
본 사람.
어.
하나, 둘, 어,
어이씨.
딱 가운데야.
세 번 더, 세 번 더, 세 번 더.
연무새 진짜.
옆모습 너무 무서워.
야, 공포. 아, 진짜 공포야.
어,
이거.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근데 약간.
아!
근데 이거는 사실상 포상 아니야?
그치.
지금은 포상이겠지.
어, 맛있어.
맛있지?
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진짜 포도, 청포도 향이 엄청나.
음, 음, 음.
음,
아니, 우리는 그리고 그런 거 좋아해.
그렇구나.
음,
이제 아직 수입 전이다.
칠시 와인은
아,
최고의 멘트.
가져왔다? 이러면은.
어, 미수입 있어.
어, 미친.
아. 이렇게 초라한 해적 본 적 있어? 술 한 잔도 못 먹는 해적.
럼을 먹어야 되는데
파이팅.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적이라면 한치 같아.
참치.
한치 맛있어. 엄청 쫀득쫀득해.
음.
아니, 여기 너무
음,
야, 한치 너무 맛있어.
괜찮다.
그러니까.
나 아직, 아직 있어.
있어? 아, 안 보.
<laughs> 안 보여.
안 보여서 지금.
보이면 얘기해. 그 브라질 스테이크처럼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아,
스탑.
아,
야, 뭐야, 이거.
뭔지.
슈아스코였나? 그거?
어, 뒤집, 뒤집.
뒤집어 놓고,
<laughs>
다 마시면 이런.
또 기억될 것 같은데 또 한편은.
아, 좋은데, 이게요.
그러니까.
다음 와인은 내추럴. 어디 건가요?
스페인.
음.
에스파뇰.
더 설명해봐.
음, 스페인 맛이 딱 나네.
보면서.
<laughs>
이게 춘천 칼국수랬나? 춘천 명동 칼국수.
명동, 춘천 명동 칼국수.
근데 춘천에도 명동 있더라.
아, 맞아.
춘천에도 명동 있어.
맞아, 맞아.
나 옛날에 거기서 닭, 나 옛날에
아, 진짜로?
진짜야.
춘천 명동에서 닭갈비 먹은 적 있어. 이게 파스타지.
그래, 너무 맛있겠다.
그치.
아, 아, 이게.
자, 닦아줘?
그 발베니잔 같은. 한번 헹궈볼까?
글렌캐런.
이거 뭔가?
헐.
<laughs> 아, 그렇겠네.
되게 멀쩡하게 혼자.
된가?
이거 위에 거는 먹어본 적이 없어.
음.
근데 먹으면 늘 맛있어.
먹어볼 수가 없어.
아, 그런가?
가격이
<laughs>
맞아. 확.
<laughs> 있어. 음. 그 그게 진짜 가격이 개깡패야.
음.
<laughs>
위스키에다가 약간 물을 한 방울 넣어서 뭐 먹어보기도 하고 스포이드로.
그치? 딱 한 물.
아,
아, 맞아, 맞아.
그게 딱 한 방울이 진짜
음, 음.
어.
맛있대.
지금 그 차이를 근데 느낄 수 있을까?
그러게.
못 느낄 것 같아.
근데 이 향이 좀 달라지긴 하니까.
난 안 할래.
아, 너무.
<laughs>
음.
나 아까 아닌가? 선생님가?
오! 아야! 근데 진짜
거짓말 하지 마!
이것만 기다리고 있었.
아, 나도 이따 먹어봐야겠다.
진짜로 코로 들어오는 게 확, 확 나.
어.
나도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처음보다.
아, 아닌가?
어어어, 처음보다.
아,
처음보다.
그 일본에서 바텐더들은 그래서 제일 위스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따뜻한 물 한 방울.
응.
음.
그래, 물을 탄대. 맛있다. 근데 맛있지, 이거 케첩 맛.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생각보다, 근데 진짜 토마토 케첩 맛이야.
진짜 맛있어. 음.
이거 마라 맛도 난 맛있었어.
근데 너무 맛있어.
마라 맛이 약간 진짜 마라샹궈 맛이야.
진짜?
음. 음.
춘천의 상징.
핑크도
너무 귀여워. 이것도 동생 요즘에 먹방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없었지?
짓고 있는 건 봤는데, 아, 이렇게 막.
여기 그냥 감자, 어, 감자랜드. 어, 감자 테마파크야, 맞아. 귀여워. 아니, 여기 귀여운 게 너무 많잖아. 접시 너무 귀여워. <laughs> 접시 봐. 그지? 아니, 너무너무 귀엽다, 여기. 이렇게 음료가 나왔어. 이 좀 더 노란 게 옥수수래. 요 앞에, 내 쪽에 있는 거.
뭐가 더 노란 거야?
어. 요거는 감자.
여기는 감자였지.
어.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감자 라떼 먹어볼게.
오, 아깝지 않다.
응.
정말 그 정도야.
아니, 근데 여기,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제 누구 오면 데리고 와야겠다. 너무 잘해놨네, 뒤에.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렇지가 않았고, 그냥 약간 황무지에
어. 그래, 그냥 논, 논, 갈대밭 같이 막 이렇게만 돼
황무지.
되게 그냥
있었어.
아,
작은 카페 한 개 서 있었어.
어. 이 춘천의 성심당이 여기였구나.
그럴만하네.
그니까.
그리고 그러네.
야, <laughs> 여기가 성심당이었네.
겁나 좋은데.
야, 근데 너는, 너 괜히 자, 괜한 자존심으로 감자빵 지금 꾹 참고 안 사고 있는 거.
자존심으로.
그러게. <laughs> 사도 뭐라고 안 할게.
아, 진짜 상상도 못했던 얘기를 하네.
야, 여기 안 왔으면 나 썸네일 못 뽑을 뻔했다. 여기를 꼭.
아, 이거 너무 맛있네.
아. 일 점 오 닭갈비에 갔다가 웨이팅이 팔십 몇 분?
팔십일 분 이상.
팔십일 분 이상이라 그래서.
큰일 났다.
왜?
열두 시에 영업 시작이야.
밑?
이십 분밖에 안 남았네.
와, 일 분만이다.
아, 그래. 일 점 오에 육을 더해서 더 맛있겠지. 이럴 수가. 동네에서 다시 다른 닭갈비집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비와 별. 비와 별 특징은 뭐야?
어?
아, 그럼 진짜 맛집이지. 택시기사 맛집 믿고 갑니다. 비와 별 닭갈비.
어디?
요게 닭내장이야.
아, 아, 요거.
요거. 약간 곱창같이 생긴 거.
음.
저 동생은 얼마를 줘도 안 나와.
아, 그
아, 냄새 너무 맛있는 냄새 나.
춘천 박자로 비벼주는 막국수.
다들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내장. 닭내장을 시켰어요. 음! 쫄깃쫄깃해.
여기 오는데 닭갈비를 먹고 왔어, 그러면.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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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천 유지로서 어때?
응? 나쁘지 않다 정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야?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 정도?
음.
아까 닭갈비 이름이 이름이 거기서
칠 점 오.
어.
칠 점 오 닭갈비.
음.
음.